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청소년 소비생활의 이해편입니다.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청소년의 소비 환경이 어떻게 변했는지 공부할 거고요. 또 청소년들에게 나타나는 소비 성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비라는 단어부터 정리를 하고 갈게요. 소비라고 하는 건 어떤 상품이나 우리가 이용하는 서비스를 구입하고 또 사용하고 그거를 처분하는 모든 과정을 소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는 뭘까요? 소비자. 네. 방금 얘기했던 소비, 상품과 서비스를 구입하고 사용하는 그런 사람을 소비자라고 하죠. 자, 우리 사회의 소비 환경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농업 시대에, 그러니까 농경 사회일 때는요, 지금과 같은 형태이기보다는 자급자족이라고 하죠. 스스로 생산하고 그거를 또 생산한 것을 스스로 소비하는 그런 형태의 소비 환경이었다면, 이게 이제 산업화가 시작되면서 공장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 시장이 이제 확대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형성되고요. 공장이 만들어지면서 똑같은 물건의 대용량이 가능해졌죠. 그러면서 정보사회로 바뀌게 돼요. 자, 정보사회로 바뀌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전자상거래가 시작되기 시작했죠. 요즘은 이 전자상거래에 더해서 우리 그 SNS 소셜 네트워크 상에서 진행하는 social commerce라고 하죠, 우리가. 그러니까 SNS 상에서 물건을 판매하거나 물건을 구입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변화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청소년 소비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우리가 지금 청소년 소비자에 대해서 공부할 거기 때문에. 자, 청소년 소비자는 앞으로 미래에 방금 얘기했던 소비라고 하는 형태, 네, 소비 생활을 주도해 나갈 중요한 소비자가 되겠죠. 네. 그래서 청소년 소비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여러분도 청소년 소비자이고. 자, 청소년 소비자의 특징을 좀 보면요. 이제 자율성과 독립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소비에서도 독립적인 성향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사서 주는 걸 썼다가 이제는 스스로 이 소비라고 하는 형태에 구입하고 사용하는 형태로 바뀌겠죠.
하지만 또래 집단이 형성이 되면서 그리고 또래 집단을 더 중요시하게 되면서 소비에 있어서도 또래 집단을 따라하려고 하는 동조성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요. 네, 이게 따라하려고 하는 거죠. 친구들이 갖고 있는 거 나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아직 소비에 대한 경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에 대한 경험이나 내가 필요한 것을 사고 필요 없는 걸 사지 않으려고 하는 합리적인 소비 생활이 아직 부족한 상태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 소비자들에게 바람직하지 못한 소비 성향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자, 첫 번째로 모방 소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개성이나 주관적인 판단하에 나한테 어울리는 거, 내가 원하는 걸 사는 게 아니라 뭐 연예인이라든지 또 뭐 내가 생각하는 유명인이라든지 또는 주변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형태의 소비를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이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는 소비. 이걸 모방 소비라고 하고요. 다른 말로 아까 동조성이라고 했죠. 그래서 동조 소비라고도 불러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충동 소비가 나타나요. 충동 소비. 네, 충동 소비는 말 그대로 충동적으로 하는 거죠. 내가 필요한 것들을 미리 계획해서 하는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하는 형태의 소비를 얘기해요. 마음에 드는 게 갑자기 나타났어요. 또는 세일을 한대요. 그러면 그냥 사려고 하는 형태의 충동 소비가 나타나요. 세 번째로 좀 고가의 상품. 우리 보통 flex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Flex했다. 고가의 상품을 구매해서 자신의 경제력을 과시하려고 하는, 네, 경제력을 과시하는 형태의 소비를 보여요. 보통 우리 flex했다고 하죠. Flex했다 할 때 이게 바로 과시 소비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과소비가 있어요. 이게 앞에 과자가 똑같아서 그런지 자꾸 헷갈리거든요. 과시소비는 자신의 경제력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비싼 물건을 사는 것을 과시소비라고 하고요. 말 그대로 보여주려고. 자, 과소비는 자신의 경제 수준을 넘어서서 너무 많이 소비하는 것을 과소비라고 하죠. 과하다 이런 뜻이에요. 네, 지나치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잘못된 소비 형태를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합리적인 소비 생활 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하기 위해 노력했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합리적인 소비 생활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